이공이삼 고이 십일월 화학원 모의고사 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원자 X와 이온 Y 플러스 Z 투 마이너스에 대한 자료이다. 이온은 모두 십팔 족 원소 전자배치를 갖고 기역은 X, Y 플러스 Z 투 마이너스 중에 하나이다. 자, 점이 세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점, X, Y 플러스 Z 투 마이너스의 전자수의 합은 십삼이다. 자, 셋이 합친 게 십삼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요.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아주 크진 않겠죠. 아주 크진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좋은 힌트가 하나 있네요. 자, 기역은 양성자수, 중성자수, 전자수가 모두 같다. 양성자랑 전자가 같다는 얘기 특히, 그죠? 요거 플러스고 마이너스죠? 전기적으로 중성이라는 얘기죠? 원자라는 얘기네요. 원자. 그죠? 그럼 기역은 원자 X가 맞네요. 그죠? 기역은 원자 X가 맞습니다. 바로 해결됐죠? 기역번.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중성자수의 비는 X, Y 플러스 Z 마이너스가 일, 삼, 구다. 자, 이것도 뭐 개략적으로 힌트가 될 수는 있겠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중성자의 수는요, 양성자 수랑 거의 같거나 일 대일, 원자번호가 커지면 어, 조금 더 커지는 거죠, 중성자가. 그죠? 됐죠? 그럼 개략적으로 요 근처에서 원자 번호를 유출하면 됩니다. 됐죠? 괜찮을까요? 됐죠? 그럼 일단 여기서 이온이 모두 십팔 족이라 그랬으니까 이온 아닌 원자 X는요. 됐죠? 숫자가 작은 걸로 봐서, 그죠? 원자 번호 아마 일 번, 그죠? 요거 한번 해볼까? 일 번 이렇게, 그죠? 되겠죠? 괜찮죠? 이렇게 해보고, 자, 그 다음에 Y 플러스 Z 마이너스, 지금 여기 일에서 힌트를 얻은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만약 일이면 여기, 요게 이 해가지고, 요거, 그죠? 중수소 이렇게 하면 되겠네. 괜찮죠? 또는 뭐, 리튬 할 수 있는데 리튬 이렇게 이온적으로 갈 확률이 높아서, 그죠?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여기는 중간 세 개. 그래서 원자번호, 어, 리튬이면요, 원자번호 삼 번 플러스 중간 세 개면 이렇게 나오겠죠. 됐죠? 가능할까요? 됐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중에서 아홉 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그죠? 하나이라서 헬륨처럼 된 거니까 십팔 쪽인 건 문제 없죠. 됐죠? 두 개 건너니까 산화이온 이렇게 하면 원자번호 팔 번, 그죠? 중성자 아홉 개 하면 뭐 십칠, 이렇게, 그죠? 됐죠? 그럼 여기는 누구처럼? 어, 네온처럼. 됐죠? 유추해볼까요? 그러면 Y 플러스, 요거 리튬 플러스. 됐죠? 됐죠? Z 마이너스, 어, 요거는 오투 마이너스, 이렇게. 그죠? 아까 전에 했던 거, 여기 팔, 십칠. 그죠? 여기 삼, 육 하시고. 한 다음에 전자수 합 한번 더 해볼까요? 전자수? 전자수는요, 지금 수소는 전자가요, 하나가 있고요.
됐죠? Y 플러스 전자가 원자번호 삼 번인데 두 개 잃었으니까 두 개 있고요. 됐죠? 원자번호 팔 번인 산소 두 개였으니까 열 개 있겠다. 그죠? 그럼 열세 개 맞네. 맞아 돌았죠? 기역은, 기역은 양중 전자 같다 그랬으니까 양성자 여기 한 개. 그죠? 전자 한 개. 원자니까 중성자 한 개. 이렇게 하면 중수소 나오는 거죠. 그죠? 됐고요. 됐죠? 중성자비 일삼구였죠. X 아까 선생님 뭐라 했다고? 어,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이렇게 했죠. 중성자 한 개죠. Y 요거였죠. 그죠? 요렇게, 그죠? 중성자 세 개네. 됐죠? 질량수가 양중 더한 거니까. 제트 투 마이너스, 그죠? 이렇게 여기는 아까 선생님 산소 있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중성자가 양성자 여덟 개니까 중성자가 아홉 개, 일삼구. 문제 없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난 거죠. 됐죠? 답 체크. 자, Y 플러스의 전자수. 자, Y 플러스가 요거였습니다. 요거. 됐죠? 전자수. 세 개에서, 그죠? 하나 잃은 거니까, 그죠? 어, 두 개, 두 개. 잘랐네. 됐죠? 자, 뒤번에 질량수비 Y 플러스 요거도 요거 육, 육, 육. 됐죠? 괜찮죠? 그 다음에 오, 오, 산소, 그죠? 질량수 십칠, 그죠? 육 대 십칠이죠? 일 대 오는 전혀 아니죠. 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삼 고이 십일월 화학원 모의고사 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